하루를 시작하는 산사료 시리얼. 많은 노인들이 아침 식사로 흔히 선택하는 이 가공된 시리얼은 겉보기에는 간편하고 맛있게 느껴지지만 사실 그 뒤에는 잠재적이고 치명적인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심각한 문제는 즉각적인 혈당 폭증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이 시리얼 한 그릇이 혈당을 삼십 분 만에 급상승시켜 정상 범위의 두 배 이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 분비가 폭주하며 이는 체내 만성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염증이 혈관 내벽을 공격하며 무심코 넘기기 쉽지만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주 만에 피로감이 심해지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나 손발이 차가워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이미 내부에서는 혈관의 섬유질이 손상되고 혈관 내벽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혈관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혈액이 흐를 때마다 작은 상처들이 점점 커지고 이로 인해 혈관의 탄력성과 강도가 떨어집니다. 혈관벽은 유리처럼 깨지기 쉽고 혈전이 쌓이거나 혈관이 파열될 위험이 높아지죠. 이런 상태는 흔히 부드럽게 넘어가거나 무심코 지나치기 쉽지만 가만히 시간이 흐를수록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폭탄과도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가 바로 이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평소 별다른 증상 없이 일상생활을 이어가던 노인이 갑자기 심한 흉통과 함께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병원으로 긴급히 실려가면 이미 그의 혈관은 심각하게 손상된 상태였으며 혈관 파열과 혈전이 동시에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이 작은 위험이 점점 쌓여 결국 혈관이 돌연 터지거나 막혀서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 사고로 번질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몇 주, 몇 달, 혹은 심지어 몇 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되며 위험 신호를 무시한 채 방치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결말로 치닫게 됩니다. 따라서 간단한 식단 변화로 이 악순환을 멈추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열쇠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루가 시작된 후 평범한 아침 식사로서 산사료 시리얼을 먹던 할머니가 갑자기 의식을 잃는 사건이 발생한다. 혈관 건강이 점점 악화되어 정상적인 혈액순환이 끊기고 뇌로 통하는 혈관이 완전히 막히게 된다. 이 같은 급작스러운 혈관 차단은 흔히 뇌졸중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로 인해 환자는 즉시 의식을 잃고 쓰러진다. 문제는 이 사고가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온다는 점이다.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평상시와 다름없던 일상 속에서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공포를 동시에 안겨주는 부분이다.
병원에 도착해서 실시된 검사는 충격적이었다. 이미 혈관 내부에는 염증과 함께 작은 혈전들이 다수 형성되어 있었으며 이를 방치하면 언제든 혈관이 완전히 막히거나 파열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밝혀졌다. 혈관 내벽은 만성염증으로 인해 손상된 상태였으며 혈전의 축적이 혈관의 직경을 점점 좁혀 혈류를 차단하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이다. 이 상태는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되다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손상을 감당할 수 없게 되는 치명적 위기였다. 당장 병원 내 시설에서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혈전을 녹일 방법이 동원되었지만 이미 혈관은 심하게 손상되어 있어 사고의 최종 위험성을 피하기 어려운 상태였다. 이와 같은 과정이 얼마나 치밀하고 서서히 진행되는지 보여주는 수많은 사례들이 있다. 평범한 아침 식사로 시작된 하루가 돌연 끔찍한 결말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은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 식사 직후 혈당이 급증하는 섭취 습관 자체가 혈관 내 염증과 손상을 촉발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임을 많은 연구들이 보여주고 있다. 하루 동안 혈당이 백사십 밀리그램 디엘 이상으로 치솟는 것은 혈관 내벽에 미세한 손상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만성화될 경우 혈관의 탄력성을 급격히 떨어뜨려 결국 혈관 파열의 위험을 높인다. 이 작은 위험들이 쌓여 결국 혈관이 터지거나 막혀서 치명적인 사고가 일어나게 된다. 혈관 파열은 혈액이 뇌 안으로 유입되면서 뇌 조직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키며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 혈관 막힘은 뇌의 산소와 영양 공급을 차단하여 급성 뇌졸중을 초래한다. 하루의 작은 선택들이 결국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을 수 있다는 사실이 무섭게 느껴지는 이유다. 특히 아침 식사에서 가공된 식품이나 설탕이 높은 음식들을 매일 섭취하는 노인들의 경우 이 위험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처럼 건강의 균열은 하루 이틀 만에 일어나지 않는다. 혈관 내벽에 작은 손상이 쌓이고 염증이 지속되면서 혈전이 형성되고 혈관이 점차 약해지고 유리처럼 깨지기 쉬운 상태로 변하게 된다. 이렇게 반복되는 손상과 염증은 굉장히 느리고 은밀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한 피로감이나 소화불량으로 지나쳐버리기 쉽다. 그러나 이 작은 초기 신호들을 무시하면 결국 치명적인 순간이 다가오게 된다. 혈전이 갑자기 혈관을 막아버리거나 혈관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지는 순간, 한순간에 생명이 위협받는 치명적인 사고로 바뀌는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을 보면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다. 일상 속에서 조심스럽게 체크하지 않으면 뇌혈관 건강은 금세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다. 그리고 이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대책이 필요하다. 혈당 수치를 백이십 밀리그램 디엘 이하로 유지하려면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체내 혈당이 급상승하는 것을 막기 위해 열바속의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견과류 또는 씨앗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식사 온도 또한 중요하다. 떡이나 찌개와 같은 따뜻한 음식은 혈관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냉장 보관하여 차갑게 먹거나 적당히 식힌 후 섭취하는 것이 좋다. 하루 동안 총 섭취하는 당분은 최대 이십오 그램으로 제한하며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재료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예방책이 될 수 있다. 이 작은 실천이 결국은 노인들의 건강을 지키고 돌이킬 수 없는 참사를 피하는 마지막 방어선이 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 무서운 현실은 많은 노인들이 자신의 건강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무심코 보내면서 결국 치명적인 결과에 직면하게 되는 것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혈관 내 작은 손상과 만성 염증이 쌓여 혈전이 형성되고 혈관벽이 허물어지면서 심지어는 아무리 조심해도 예방할 수 없는 돌연사의 위험이 급증하는 상황이 우리 주변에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매년 수천의 노인들이 증상을 알기 전에 또는 작은 건강 신호를 무시한 채 하루아침에 생명을 잃는 사례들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제와 다름없던 평범한 날의 끝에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이나 뇌혈관 파열이 찾아오는 것은 이들이 해결하지 못한 오늘의 작은 습관이 만든 치명적인 결과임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문제는 방치할수록 점점 심각해지며 어떤 치료보다도 일상 습관의 개선이 가장 큰 예방책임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적절한 예방조치 없이 이 위험성을 계속 방치한다면 무서운 결말이 반드시 따라오게 될 것임은 명백합니다. 혈당치가 하루 평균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나 미묘하게 올라가고 혈관 내 염증과 혈전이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혈관벽은 점점 약해지고 유리처럼 깨지기 쉬운 상태로 변해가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이 진행되는 것을 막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작스런 혈관 차단이나 파열로 인해 인생의 소중한 순간들이 하루아침에 끝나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한 실질적이고 강력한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 해결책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는데, 그것은 바로 가공하지 않은 신선한 채소, 견과류, 씨앗으로 아침 식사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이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면 항산화제와 건강한 지방 섭취를 통해 혈관의 염증과 손상을 줄이고 혈관 내막을 회복하며 혈관 탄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열 시에 냉장고에 보관한 신선채소 백 그램을 잘게 썰어 견과류 이십 그램과 섞고 하루 한 번 십 분 동안 씹어 먹기 시작하십시오. 온도는 차갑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삼겹살이나 찌개를 십 도 이하로 식힌 후 섭취하는 것이 혈관 수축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분 섭취량도 최대 이십오 그램으로 제한하되 원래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재료로 만든 가공식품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들이 바로 여러분과 사랑하는 이들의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임을 기억하십시오. 매일 실천하는 이 간단한 습관이 치명적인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삶을 연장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